일상에서 만난 언약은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무엇인지 또 어떤 종류가 있는지를 살펴보는데, 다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 내 삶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삶의 여러 가지 순간에 어떤 약속이 어떻게 내 삶에 펼쳐지는지를 적용적으로 살펴본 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사실 엄청난 약속들을 주셨는데 우리가 삶에서 그걸 모르고 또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옛날에 선교를 갔었던 적이 있었는데 선교대원 삼십 명이 너무나 큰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뭐냐면 호텔에서 오 박을 묵었는데 끝까지 호텔 조식이 포함되어 있는 상품이었다는 걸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조식도 못 먹고 삼 일 사 일을 지내다가 마지막에 알고 마지막에 후회하면서 아침을 먹으러 갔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안다는 게, 또 성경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중심으로 이 성경을 본다는 게 왜 중요하냐면, 이걸 모르고 있다가 삶에서 확신도 없고 또 우울해지고 또 좌절하는 경우가 많은 것을 제가 목회자로서 참 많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주신 약속이 삶에 실제적으로 힘과 또 우리의 자존감, 우리의 자신감을 높여주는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의 보물이자 무기이기 때문에 성경에 있는 언약들을 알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왜 사람과 언약을 맺으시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받는데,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하나님은 전혀 약속을 맺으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약속으로 보장하시고 내가 이런 의무를 다하겠다, 내가 이런 일을 하겠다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자신을 낮추시는 거죠. 저희 교회도 청년들이 많이 있는데 아르바이트를 할 때 계약서를 안 써주시는 사장님이 참 많다고 합니다. 내가 강하고 내가 갑의 입장에 있는 사람들은 보통 내 맘대로 하지, 내가 어, 언제 급여를 지급하겠다, 어떻게 보장하겠다라고 굳이 계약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더 강한 입장에서 나, 나에게 계약을 해주는 것은 그 사람의 선의이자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하나님의 이 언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마음대로 하실 수 있지만 우리가 안정감 있게 또 확신 있게 우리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사람에게까지 낮아지셔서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셔서 자신이 할 일과 의무를 보장해 주신 것, 그게 하나님의 언약이기 때문에 이 언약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거다. 하나님의 언약을 알면 안 변해요. <laughs> 어, 삶이 잘 안 변해요. 저도 모태신앙이고 엄청 신앙생활 많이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언약 알죠? 하나님이 뭐 사랑하신다, 우리 지키신다, 인도하신다, 다 압니다. 근데 하나님의 언약을 알아도 실제적으로 삶은 잘 안 변하고 제 삶도 잘 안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썼어요. <laughs> 왜냐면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 유효한 것은 믿는데 왜 삶이 안 바뀔까? 어, 저도 목회하면서 또 살면서 고민을 해보니까 이 구체적인 언약들이 내 삶에 어떻게 적용되느냐, 적용적인 메시지로 전환되지 않으면 언약을 뭐 하나님 이렇게 하셨다는 것을 믿는다라는 트만으로는 삶이 잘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언약, 성경의 언약을 바라보는 관점엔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펼쳐가시는 언약은 성경 처음부터 끝까지 단계적이고 점진적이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일상에서 만난 언약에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거는 맨 처음부터 시작되는 구속 언약, 아브라함 언약, 다윗 언약 쭉 나가는데 이 모든 게 따로따로 떨어져서 그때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언약 전의 언약, 이 언약 다음의 언약, 이 모든 언약의 전후의 내용들이 연결돼 있고 예수님이 처음 오시고 다시 오시는 데까지 점점 무엇을 만들어 가시고 우리에게 이 삶 전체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단계적으로 나타내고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은 점진적이고 단계적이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은 언약들이 독특하고 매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언약들을 구체적으로 살펴 들어가다 보면 하나하나의 언약에 우리의 삶에 보장하시는 구체적인 내용들이 되게 독특하게 나타나 있어요. 각각의 언약을 알고 또 들어가게 될수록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부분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삶에 일하시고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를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광대하심, 그리고 하나님과 나의 친밀함, 추상적이고 그냥 뭐 사랑하시지 인도하시지 이런 추상적인 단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영역 속에 독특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을 알아가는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 저한테 제일 힘이 됐던 언약은 일상에서 만난 언약 첫 번째 나오는 언약인데 구속 언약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께서 사람과 언약을 맺으시기 전에 이 삼위 하나님이 서로 자신의 택한 백성을 건지시겠다라는 언약, 이게 구속 언약이거든요. 이 구속 언약을 제가 좋아하게 된 이유는 이 구속 언약이 우리에게 주는 단 한 가지 그 귀한 소망, 메시지가 있기 때문인데, 그것은 저의 삶에 벌어진, 우리의 삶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이 결코 플랜 B가 아니다라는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통 착각하는 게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를 구원하시고 복 주시려고 했는데 아담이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바람에 아담이 실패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는 아, 예수님을 보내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인류를 구원하는 수밖에 없지. 마치 원래는 하나님이 더 복 주시려는 플랜 A가 있었는데 아담이 죄를 짓는 바람에 아우, 야, 너 왜 이렇게 망쳐놨냐 내 계획을. 그래서 플랜 B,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플랜 B가 우리 지금 역사 가운데 내 삶에 흐르고 있다라는 오해를 하시는 성도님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 절대 그렇지 않아요. 구속언약은 창세 전부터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속에서 우리가 실패할 것도 알고 계셨고 아담이 범죄할 것도 알고 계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범죄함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의 복된 삶을 향하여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영원전부터 계획하신 일이다. 이것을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영원전 전에 하나님의 생각 안에서는 아담의 실패도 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는 일도 다 하나님의 플랜 A의 계획 속에 있었다는 거죠. 그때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내 삶에 벌어지는 삶의 여러 가지 실패, 또 도저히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지 하는 모습들, 그런 일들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상황을 내 삶에 어쩔 수 없이 플랜 B로 이끌어가고 계신 게 아니라 내가 자격증을 못 딴 상황, 또 취업이 잘 되지 않는 이 모든 상황도 하나님께서 내 삶의 플랜 A, 완전하고 완벽한 계획으로 이끌어가시는 과정이구나. 이걸 깨닫기 때문에 언제나 제가 제 계획대로 <laughs> 되지 않을 때 구속언약, 내 삶은 절대 플랜 B가 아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저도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를 알면서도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일하심에 맞춰서 발맞춰서 힘내고 있지 못하다라는 거를 깨닫는 게 성도님들의 가장 큰 죄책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책을 보실 정도의 성도님들이라면 그래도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위해서 살고 싶고 그 영광 위에 살고 싶고 그분 알아가고 싶다는 마음 많이 있는데 신앙생활을 오래 할수록 그 괴리감과 뭐랄까 죄책감이 커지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신실하시다는 걸 알수록 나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를 깨달아가는 것도 언제나 비례해서 커지기 때문에, 그래서 일상에서 만난 언약을 이 내용들을 통하여서 우리 성도님들께 또 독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절대로 내 삶이 하나님 앞에 발맞추어 가지 못하고 또 힘내고 있지 못하는 그 상황을 너무 나를 자책하고 자괴감으로 몰고 가시지 않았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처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언약의 가장 큰 특징, 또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방식을 보면 결국 하나님이 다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에 영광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 하나님은 이렇게 날 위해서 보장하시고 언약하셨는데 나는 형편이 이게 뭐야, 난 힘도 나지 않아, 지금도 너무 버거워라는 그 상황이 있으시다면 힘내야지라고 하지 마시고 잠깐 힘을 안 내도 돼요. <laughs> 힘을 안 내도 되고 어, 그냥 하나님 너무 힘이 안 나네요. 어, 근데 하나님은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네요. 제가 기다려 보겠습니다. 내가 그 약속만 믿고. 근데 하나님 나 지친 거 아시죠? 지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이 언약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지쳐도 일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힘내고 있지 못해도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상에서 만난 언약을 통하여서 뭔가 자기개발적인 힘을 얻으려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우리가 힘내지 못하고 실패한 상황 속에서도 이 상황마저 활용하셔서 어떻게 하나님은 내 삶에 구원과 유익을 주실 수 있는 분인지 그분의 아름다우심과 그 언약의 위대함을 깨달으시는 그런 독서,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하시겠다라는 <laughs> 뜻입니다. 인간이 아무리 실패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고, 아무리 상황이 막혀 있어도 하나님의 계획은 절대 막히지 않고 결국 하나님이 다 하시겠다. 하나님이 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 하나님의 언약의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감격, 야, 결국 혼자 다 하시겠다는 뜻이구나. 이 하나님의 자신감, 이 하나님의 열정, 이 감격에 빠지시는, 일상에서 만난 언약을 통해 하나님이 스스로 하시겠다고 열정적으로 우리에게 외치고 약속하시는 그 감격에 빠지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상에서 만난 언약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 독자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어서 참 기쁘고 감사합니다. 일상에서 만난 언약을 통해서 독자 여러분들의 구체적인 삶의 영역들, 또 삶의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들 속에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것들이 적용되고 또 느껴지고 하나님의 약속이 실행되는 것이 경험되어서 훨씬 더 남은 우리 신앙의 여정들이 풍성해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독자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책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 추천해 주시고 또 더 좋은 책으로 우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